방통통신위원장 후보자 이동관 후보자가 어저께 청문회를 했습니다. 민주당이 오만 때만 거 다 가려가지고 나와서 했지만은 신문에 나오는 거, 언론에 나오는 것뿐이 없어요. 첫째, 아들 학폭 문제. 둘째, 재산 문제. 셋째, 과거 이명박 대통령 때, 언론에 보낸 거, 그것뿐이 없어요. 그거는 이미 방송에서도 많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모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기들은 완전 방송을 장악하고, 그 당시에, 방송국 사장들을 다 쫓아내고 자기들은 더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와서 내로남불하고 있다는 겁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기들 할 때는 무조건 법이고 뭐이고 다 처리해놔갖고 지금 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민주당 국회의원은 당신들 생각 한번 해보자고. 당신들이 나중에 정권 잡아도 그래 할 것이고, 당신들이 정말로 당신들 정권 잡아서는 누가 정권 잡아서도 원만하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런 법을 만들어라 말입니다. 좌우를 보지 마라 말입니다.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좌우를 보고 만드니까 이 대한민국 법이 개판이 되고 대한민국이 지금 훈기가 나돌고 살인 사례가 나돌고 이런 거 아니냐고. 그대들이 정말로 정신 바짝 차리고 이 나라를 한다면 오늘날 이런 사태는 없는 거 아니냐고. 공수처 같은 경우에 보세요. 한 건도 조사 수사 없습니다. 그 2년, 2, 3년 동안 돈 얼마나 많이 나왔겠습니까? 국가에서, 정부에서. 그 검수완박으로 또 해가지고 뭐 씁니까? 경찰에다가 전부 다 쏟아놨게 <clears throat> 아무것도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또 임대차 3법을 만들어가지고 전세 사기자만 많이 생긴 거 아니냐고.
지금 와서 소득 주도 성장이 잘못 생각했다고 민주당 국회의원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모양인데 우리나라는 소득 주도 성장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양반들아. 그러고 월급을 많이 올려주면 좋지. 아니, 노조에서는 지금 시간당 10,000원이 아니라 시간당 3만 원 준다 해도 좋지. 그렇지만은 우리가 두루두루 생각하고 또 자영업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가는지를 보고 해야지. 내 포마 많이 얻겠다. 내가 민주노총에 올인하면은 그것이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민주당 국회의원들입니까? 그거는 민주노총의 국회의원들이지. 안 그렇습니까? 왜 그런 행동을 하느냐고. 나라를 망친 거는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나라를 지금 망치고 있다는 겁니다. 북한의 핵개발 절대 못한다. 그 사람들 할 사람이 안 돼, 아니다. 누가 이야기했습니까? 김대중 전 대통령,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전부 새빨간 거짓말 아닙니까, 지금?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를 잊지는 말아야 되겠지만은 우리가 다음 세대한테 좋은 것만 줘야 될 거 아니냐고. 이런 식으로 해서 무엇이 지금 대한민국에 되겠느냐고. 정말 한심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라는 겁니다.